아, 원래 메이플 안 할라 했는데 십육 주년이라 가지고. 아, 아. 어, 뭐야, 레트로다. <laughs> 이거 어? 옛날 티카네? 어, hi요. 아니, 안 궁금하다고요. 에? 여기가 미니게임 하는 곳이야? 이거 세 개가? 어, 뭐야, 화면 왜 이렇게 돼? 아, 개쉽잖아. 아. 안 돼. 안 돼. 아! 끝인 거야? 어, 이렇게. 어, 이건 뭐야? 아, 이거 그거다. 피하는 거. 아직까지 쉬워. 어, 아직까지 무난해, 무난해. 어, 와, 이게 모으기가 제일 쉽네. 게이지 차는 거 보소. 쭉쭉 차네. 와, 와, 빨라. 와, 씨, 아, 실수했다. 음. 약간 뭐하고 놀아, 메이플. 어, Hi. 아, 아, hi. 아, 나, 가, 이 새끼야. 이겼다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첫 승입니다요. 아, <laughs> 아니, 이런 추한 짓을. 수고하셨어요. 얼른 두도록 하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한 판밖. 내가 계속 선인가 보다. 그거 뭐야. <laughs> 어디까지 가나 보자. <laughs> 저기요. 누구야? 어? 네? 네, 죄송. 똑바로 하죠. 육백만 원도 없으면서 육백만 원 빵 하자 하네?
빡 집중한다, 이 판. 아, 실수. 아, 한 번만 물러주세요. 실수임. <laughs> 아, 옆에 고양이가 말검. <laughs> 이 사람 시청자야? 양산한 소마? 재밌네. 어, 아, 시청자네. 아니, 내 목소리를 어떻게 들어? 방송 중인데. 이 사람 내 채팅도 안 쳤는데 시청자구만. 어? 저기요. 아, 시청자셨구만. 아, 이 사람 <clears throat> 조금 하는데? 아, 아. 이거 하고 딴 게임 할까? 이거 오목 이거까지만 하고. 하, 어딜 둬야 되나? 누워있는 거 보소, 펭귄 저거. 그니까. 아, 진짜, 와, 나 낚일 뻔했어. 와, 나 저기, 저기 클릭할 뻔했네. 아, 끝났다. 아, 졌다. 아, 이런. 아, 음. 아, 아, 음, 음, 음. 아, 아, 아니! 이런 추한 짓을? 아, 아, 음. 재미 있었음. 서로의 추억이니까 돈으로 못 사는 재미 드렸음. 오케이? 님, 원래 루나 서버임? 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. 그럼 돈 줌. 왜? <laughs> 받아. 아, 왜? 어디 갔어?